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지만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원 산간과 경북 북부 동해안, 남부지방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속초와 삼척에 비가 오고 있는데요. 밤사이 강원도 영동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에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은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도 영동, 경북 북부 동해안과 북동 산간은 대체로 흐리고 강원도 영동은 늦은 오후까지, 경북 북부 동해안과 북동 산간은 낮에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강원 산간과 내륙 일부 지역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이 평년보다 조금 낮은 분포 보이면서 일교차가 크겠는데요. 바람까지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1도, 대전이 영하 2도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영상 7도, 강릉 영상 2도, 부산 영상 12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내일까지 서해상과 제주도 전해상에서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